키이스트 뭐 간략하게 이제 오늘 내용들이 막 깊이 있게 들어가진 않고 뭐 다 아시겠지만 에스엠 계열사예요. 그 이수만 회장이 에스엠을 십팔 점 칠삼 퍼센트 가지고 있고, 에스엠은 이 에스엠 스튜디오라고 하는 회사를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 또 이 에스엠 스튜디오는 키이스트를 이십사, 이십오 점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에스엠 계열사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계열사가 더럽게 많아요. 에스엠이 뭐 엄청. 그리고 요즘에 핫한 거 있죠. 디어유. 예, 요거 요즘에 상장한다고 그러잖아요. 요거 있고, 그다음에 회사 영역 보시면 아, 이 마음에 안 드는 것들 많이 있어요. 유상증자도 하고, 여기 보시면 뭐 흡수합병하고 매각하고 이런 게 안 좋거든요. 막 뭐 이것저것 막 이상한 거 하면 안 좋은 거예요. 아, 삼호 백오십억 원을 이천십구 년에 사모 전환 사채 발행하고 신주 인수커버 사채 발행하고, 이천이십 년에는 주, 주식 액면 병합, 원래 분할을 하는데 얘네는 심지어 병합을 했어요. 주식 수가 줄어들어요. 네. 그런, 이런 역사들이 있다. 이거 공부할 게 아마 초보분들은 이거 많이 다 일일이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엠이, 아니, 이 키이스트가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영상 콘텐츠 제작 사업이랑 매니지먼트, 아티스트들. 뒤에 한번 보시면, 그러니까 영상 콘텐츠 제작 사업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 파란 글씨 보시면 돼요. 이게 사업 보고서에 있는 거 그냥 가져온 거거든요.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드라마는 과거에는 지상파 방송국에는 판매 경로가 부재했고 해외 유통이나 특정 배우 출연 작품 정도만 가능해서 독립제작사는 지상파 방송의 수익 의존도가 높고 협상력이 저조했다. 근데 최근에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업종 기초를 다 들으니까 이게 되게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지상파 방송국 외에 케이블 티비도 있고 종합편성 채널도 있고 유튜브 있고 오티티, 넷플릭스 있어서 이런 플랫폼이 많아지다 보니까 주도권이 지상파에서 콘텐츠 제작사로 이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키이스트 자기 이 얘네들 같은 이렇게 영상물을 잘 만드는 드라마 제작사는 몸값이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드라마 컨-, 영상 콘텐츠 제작 사업 이제 그 뒤 이어서 방송 영상 산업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뭐 제작 납품 계약을 체결하고 뭐 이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제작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드라마를 만들 능력이 있는 제작사여야 된다. 그 얘기고, 이천십오 년부터 자기들은 뭐, 아, 그러니까 요, 여기 보시면 자기네들은 뭐 이렇게 안정적인 기반이 있다 이 내용입니다. 우리는 드라마 잘 만들어 뭐 이런 내용이고요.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키이스트가 만들었던 드라마 보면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키, 그 에이스토리가 잘 나가는 이유가 대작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아는. 근데 키이스트는 그게 좀 약해요. 그러니까 이게 레퍼런스라고 하는데 대작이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대작들이 하나씩 뭐 오징어 게임 하면은 어디가 만들고 이런 류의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근데 넷플릭스에 우리가 이렇게 납품했던 이력들이 있어요. 그쵸? 제이티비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이, 이 말은 이런 대형 제작사 오티티 업체에 판매할 수 있다는 얘기니까. 그런데 뭐 그렇기는 한데 그런 이 키이스트가 하여튼 드라마를 참 잘 만들기는 했었죠. 예.
그리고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사업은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여기는 주력이 아니에요. 근데 뭐 자기네들 여기 이제 설명한 거 보면 자기네들만의 special management system이 있대요. 그래서 예, 배우들도 잘 발굴하고 이제 능력 있는 아티스트를 육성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속 아티스트가 뭐 서른네 명 있, 있더라고요. 뭐 강지영도 있고 뭐 김희성도 있고 손현주 배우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출 구조인데 옛날에 보시면은 연예 매니지먼트 요 사업이 이천이십 년만 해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은 구조조정하는 단계였어요. 드라마 컨텐츠사로. 그래서 이제 이게 구조가, 그러니까 키이스트를 제가 주목했던 게 변화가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되게 안 좋았는데 부실 사업 정리하고 이제 좀 각광받는 쪽으로 포커싱이 맞춰진 이런 기업들이 이제 주가가 움직일 때 크게 가서 그래서 키이스트를 좀 주목을 했던 거고, 이제 제작 포, 이게 투자 포인트인데 이거는 이안나 애널 거 그대로 가져오긴 했는데 이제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이 원래 드라마 제작로는 뭐지? 네, 제작사로 변신 중이고 이게 이제 중심 키포인트예요. 사실은 올 초에 좀 키이스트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이 중간에 이제 뭐 대작 드라마들이 이제 드라마 제작들이 계속 연기되면서 수익 나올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요 최근에야 이제 구경이랑 그 다음에 그 뒤에 한 사람만이라는 드라마가 나오면서 기대가 되는 부분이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피 판권 당연히 기대가 되고 지금 요거 이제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경이로운 구경이랑 한 사람만이라는 드라마 두 개가 나올 거고 내년에는 별들에게 물어봐, 그다음에 일루미네이션 이 두 개 대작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게 올해 삼월에 제시한 건데 뭐 주가를 거의 두 배 수준이죠, 지금보다. 이렇게 높게 제시를 했었어요. 근데 뭐 지금 주가는 한 절반이죠. 예, 올해 내내 주가가 안 좋았어요. 자, 구경이 공시가 나왔어요. 시월 삼십일에 방영한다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오늘 무슨, 오늘이 시월 이십일, 다 이제 팔 일 남았으니까 다음 주네요. 예, 드디어 시작합니다. 이영애, 아니, 그 나오는, 어, 네, 드라마가 드디어. 예, 이게 아마 중국이 뚫려 있었으면 되게 인기도 많고 했을 텐데 조금 아쉬워요, 그런 게. 그리고 한 사람만이라는 드라마는 십이월 이십일에 방영이 되고, 그래서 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이제 특이사항들 공시 내용 중에 주식 병합을 했어요. 그래서 전에 가액이 백 원이었는데 이제 오백 원을 해서 주식수를 줄인 거죠. 예, 다섯 개짜리 하나로 합쳐버린 거예요. 오백 원으로 만들고 주식 숫자를 오분의 일로 줄여버렸어요. 보통 이렇게 잘 안 하는데, 그렇죠? 그리고 신주인수권부 샤, 이게 사채인데 이, 이거를 제가 넣은 거는 이제 씨비라고 그러죠. 전환사채를 보시라고 내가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최저 조정 한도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만 원 이하로는 가격 조정이 안 된다. 이걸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거 나중에 설명 자세하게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고 그러는데 스톡 옵션이라고 하는 그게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공시가 오월 십사일 날 나왔거든요. 근데 행사할 수 있는 때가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이 년 후부터 이거를 어, 받아서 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사 가격은 만 육천 원. 지금 주가가 만 사천 원이니까 이 사람들 지금 가지고 있, 나중에 이천이십삼 년에도 만 사천 원이면 이거 가져갈 필요가 없겠죠. 예, 받는 것보다 더 비싸 주가가. 아니, 더, 더 싸, 싼 거죠. 예. <laughs> 만 육천 원에 받아야 되는데 마, 주가가 만 사천 원이야. 그러면 장내 매수하고 말지. 예, 하여튼 지금 그런 상태고. 그리고 이 미선화, 미전, 미상, 그 전환사채는 꼭 그 남은 물량을 보셔야 돼요. 전환 가액이 얼마고 돈이 얼마고 요 행사 가능, 이 미행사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게 오십삼만 주 남았고 이십오만 주 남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합쳐서 한 칠십팔만 주 정도 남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거를 주식 총수랑 비교해 봐야 돼요. 그 엊그제 이십 일 날 공시 나온 거 아시죠? 이게 국내 삼 호 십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게 나왔어요. 근데 요게 보시면은 전체 총발행수는 백, 그러니까 천칠백만 주인데 이 주식 투자가 그 이제 주식으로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바뀌어가지고 나오는 물량이 한 칠만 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뭐 영 점 몇 프로 정도죠. 영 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그러니까 주가에 별로 영향 안 주는 거예요. 이 정도는. 예, 이 정도 나와서는. 그래서 크게 상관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라인업은 뭐 뻔해요. 키이스트는 지금 딱 네 개예요. 구경이, 그 다음에 한 사람만, 그 다음에 별들에게 물어봐, 그 다음에 텐, 일루미네이션. 이 두 개가 대작이에요. 그리고 요게 특히 대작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백억 원 tentpole이라고 하는데 서숙향 작가가 삼 년 동안 준비했대요. 이거 시나리오를. 그래서 좀 기대가 되고, 시점이 내년 일 분기라서 이제 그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이게 순서가 바뀌었죠. 삼 컷, 그, 그, 그러니까 이 사 분기에 두 개가 다 나오는 구조고, 내년에 지금 이제 별들에게 물어봐 일루미네이션까지 순차적으로 지금 나오는 구조예요. 그 기대작들이. 그래서 이제 제가 매수 시점을 지금으로 계속 얘기를 했던 게 앞으로 나올 작품들이 계속 대기 중이어서 이 종목을 제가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늘 최신 기사인데 아이알 담당자랑 통화를 한 내용인데 블로그에서 봤더니 뭐 왜 했나 모르겠어요. 뭐 얻은 게 없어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에스엠이랑 뭐 씨제이엔엠이 인수한다고 하는데 아까 우리 보셨죠? 첫 화면에 그 손자회사잖아요. 에스엠에서 그 키이스트는 에스엠 밑에 에스엠 스튜디오가 있고 스튜디오가 또 이 키이스트를 가지고 있고 손자회사인데 얘만 따로 분리매각한다는 얘기가 있더라. 그래서 그 뭐 있냐 했더니 모른다고 해. 아이알이 모른다고 했고, 그리고 에스엠에서 이 씨제이, 씨제이엔엠 뭐 인수하면 재무구조 변화가 있냐, 확정된 게 없다. 별들에게 물어봐 제작비 규모가 사백억, 뭐 다 아는 거고, 그다음에 구체적 일정 공개 언제 할 거냐 했더니 사 분기 안에는 할 거다. 예, 그러니까 이거 나오면은 또 뭐 좀 이렇게 주가에 좀 반응이 있겠죠. 그래서 방영 어디서 하냐? 아직 조율 중이다. 뭐, 뭐 이거, 예, 그리고 일루미네이션 오티티 방영업체는 또 어디냐? 아, 이것도 뭐 그냥 조율 뭐야 이거? 예, 이러, 이러, 이렇대요. 그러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실적은 이 종목은 그 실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어떤 모멘텀적인 요소가 더 많으니까 모멘 그 드라마 그 대작들이 나오는 시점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마 그게 흥행이 돼서 매출로 잡히면 내년에는 굉장히 실적이 좋아질 것 같아요. 올해는 뭐 특별하게 실적이 안 좋은 상태인데 내년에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어 아마 사 분기는 괜찮겠죠. 이번에 그 계약 공시 있었잖아요. 제가 아까 앞서 보여줬던 계약 공시, 계약 금액이 있으니까 뭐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 월봉 차트 보시면 아 이게 예, 죽음이에요. 거의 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저 이런 종목을 근데 좋아하는 게 이런 게 가면 그 뭐 위, 위메이드 보셨잖아요. 이런 상단을 뚫으면 뭐 날아갈 수 있으니까 예, 그런 그런 여지가 좀 있는 종목이어서 받고 그만큼 어, 별로 주목할 만한 게 없었던 종목이기도 했죠. 그래서 올해 사실은 조금 관심을 가져보자고 했었던 게 드라마 제작사로 바뀌는 원년이어서 조금 관심 가져보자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예, 특별한 게 없네요. 예, 그래서 하여튼 이 정도가 오늘 제가 준비했던 내용이고 제가 조금 더 다음에는 어, 업그레이드된 걸로 좀 얘기를 드리고 하여튼 이 키이스트는 대작, 그 대작은 내년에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올해 구경이랑 어, 그 한 사람만이라는 드라마가 나오니까 시월 말이랑 십이월에 그 반응을 한번 보고 또 뉴스 나오는 거 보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에스엠 아시죠? 예. 에스엠에서 아까 그 씨제이이엔엠에서 얘네들이 인수하냐 안 하냐. 아마 인수는 할 것 같은데 저는 이거 좋게 봤던 게 씨제이이엔엠에서 인수를 하면 지금 티빙이라고 그 플랫폼 한참 얘네들이 또 막 투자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키이스트가 만든 드라마 거기에 또 captive 채널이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넣었는데 거기에 또 판매할 수도 있고 뭐 이래저래 어, 씨제이이엔엠이랑 합병이 되면 에스엠이랑 뭔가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있기는 한데 아직까지 뭐 확정된 건 없으니까 그 부분은 조금 지켜보기도 하고 기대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